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아, 얘가 치치야? 아, 채팅 난리 났네요.
아, 여기에 있었구나.
사실 키로 따지면 페이몬이 더.
우씨, 난 날고 있으니까 키는 중요하지 않아.
<laughs> 우씨, 난 알고 있으니까.
방금 이 아이가 언급한 물건 나도 들은 적이 있어. 귀종기는 옛 선인들이 천형산에 설치한 대포의 일종으로 명성에 미친 거대한 나무를 스스로 외국인들의 위협을.
아, 또 말 진짜 많아졌네, 얘. 아, 얘 또 말 많아졌어. 아, 저 모르는 게 뭐야? 종려 위키! 치치야, 말 나왔어. 사랑해. 제발.
미안하지만 야자 염소라는 반신수에 대한 단서를 못 찾아서 계약을 완수하지 못했어.
반신수가 약간 이뉴야샤 같은 거지?
할 수 없죠. 그래도 정말 실망이에요.
아니, 그거 뭐 찾을 수도 있지. 뭐 실망각까지 가고 그래? 아이들은 다 이렇게 크는 거야. 걱정 마.
<laughs> 정말 보람찬 인생 수업이군요.
어?
우리 치치를 잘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싫어하지 않을게. 왜냐면은 댓글 달렸어. 나 이제 나 남캐 안 싫어할게. 아이고, 남캐 그만 혐오 좀. 남캐도 간지 많은데 왜 이렇게 혐오함? 짜증나네. 아, 이거 남캐 혐오하면 안 돼.
당신은
이런 실례했군요.
아, 배꼽 좀! 아니, 배꼽은 좀 그렇다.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너도 내가 이러고 있으면 혐오 돼, 안 돼?
사람이 있다니.
김재원 혐오가 돼, 안 돼? 그렇잖아. 이렇게 보니까 종려쌤 진짜 미치긴 했다.
다행이다. 반나절을 허투루.
배꼽을 안 간 것만 해도 종려쌤이 호감이다, 호감.
이 영생향도 299만 모라에 조금 싸게 드릴게요.
300만이랑 299만은 별 차이 없잖아.
299만이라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따져보니 확실히 300만보다 1만이 적군.
아니, 리얼헤드 왜 이래? 아, 나 진짜 리얼헤드 중에 왜 정상적인 애가 없냐?
정말 재밌는 사람들이라니까. 이렇게 웃은 건 오랜만이야.
<laughs> 아, 존나 K가 4명 모여있는 것 같아.
그럼 잘 기억해둬야겠군.
정확히 얘 타르탈리아랑 종려쌤이랑 뭔 사이야? 지갑이라는 건 알고 있는데 얘가 왜 지갑이야? 뭔 사귀는 사이야 임마. 뭔 연인 사이야. 스토리상은 종려가 속한 왕생단과 타르타르 소스 소속을 <laughs> 왜 타르타르, 아, 왜 자연스럽게 타르타르 소스라고 하세요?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
절운간에서 귀환한 자요.
어? 누구야 누구야?
당신들을 저는 리월 칠성의 사절, 영정의 비서 가무예요.
가무네. 그래 그래, 잘 왔어.
제가 예의를 제대로 갖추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아, 써네. 아, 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요.
당신을 천상의 궁전으로 초대합니다.
초대한다고 하는데 가만히 있을 순 없지.
번잡한 압류의 끈을 한 올 한 올 끊어버리겠다.
빨리 가자. 초대했잖아. 빨리 가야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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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종쌤 다음에 봐. 다음에 만나. 다음에. 28렙 달성 후 어쩔 수 없이 이거 해야겠네. 모험 등급 올려야겠다. 돌파 가자이. 빨리 데이트하러 가야 된다고. 가보자. 우리 가문센세 만나러 갑니다. 와우, 쉬운데? 뭐야 이거는? 클레, 짐, 베티, 모나, 종려, 종려, 타르타르, 가무 데이트하는 거야? 푸리나도 있네. 달콤한 술과 농담. 와우, 쉣. 족같네 진짜. 지도 켜서 왼쪽 위로 쭉 가봐.
여기? 확대? 어? 하나 켜져 있어. 뭐야? 여기가 폰타인이야? 여기가 물의 도시야? 폰타인 부금 왜? 와우, 쉣! 뭔가 예의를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이곳이
혹시 내 등에 멜리진이 그린 스티커가 붙어 있으면 꼭 떼어줘.
조용히 마. 이곳에서는 KR을 들고 다녀야겠군요. 격식을 차리세요, 여러분들. 격식을! 채팅에서도. 왜 노래 꺼졌냐? 싸가지 없게. 뭐야? 왜 KR 트니까 노래가 꺼져? 싸가지 없는 폰타인 뭐야? 아, 아리따운 소녀들이여, 반가워요. 저는 김재원이라 하오. 여기가 폰타인이라는 곳인가요? 정말 아름다운 도시군요. <laughs> 아이들이 참 귀엽네요. 아주 귀여운 아들분들을 낳으셨어요. 귀여운 아들님과 따님이군요. 하하하. 오리가 매우 귀여운 것 같네요. 저도 가끔씩 오리를 지켜볼 때가 있답니다. 오리는 꾀깍하고 울지요. 얼어붙어라! 와우, 좋아요. 잠수가 가능하네. 이제 바다 들어가면 눈 휘둥그레진다고요? 참나, 뭐 별것도 아닌 시스템으로 제가 설마 휘둥그레지겠습니까? 우와! 개 이쁘다! <laughs> 우와! 와, 졸라 이쁘네, 여기. 와. 좀 뭔가 무섭다, 근데. 좀 뭔가 무섭다. 심해 공포증. 좀 무섭다. 이쁘긴 한데 무섭다. 따단, 딴, 따단! 야, 노래 이거. 이거 원신 오케스트라 가야겠는걸? 아, 이번에 블루 아카이브 오케스트라 가는데, 블루 아카이브 오케스트라 때 자꾸 애들 <clears throat> 이런다니까? 블루 아카이브 오타쿠 게임 아님? 벤티야 니가 나라를 구한다. 닉네임부터 바꾸고 말해. 아, 바다가 좀 이쁜데? 바다 구경해봐야지. 이쁜데 좀 무섭다. 아, 최대한 심해 공포증 안 나게 만든 거래? 아, 그래도 좀 무섭다. 우와! 야, 왜 나노파! 우와, 우와, 우와. 울렁, 울렁. KR로 해볼까? 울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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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렁. <laughs> 울렁, 울렁. 우와, 이쁘다. KR도 해볼까? 프리나로 수면으로 대시해봐요. 그럼 이 상태로 돌진하면서 이렇게? 와. 우와! 갔다가 다시. 오야, 이쁘다. 살짝 대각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볼게, 한번 해볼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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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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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쁘네. 우리 케이아도 한번 가볼까? 우리 귀여운 케이아 할 수 있지? 네, 할 수 있어요.
폰타인 애들만 가능하다고? 아하, 오케이요. 우와, 저긴 뭐야? 좀 야, 탐험 욕구 오른다. 이거 뭐 스토리 깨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은 이 탐험 욕구가 있거든요. 이런 게임은 못 참지. 이거 모험을 하고 싶어지는 욕구를 불러일으킨다 할까? 마치 어렸을 때 크린스 발록 말고 그 뭐야 주니어 발록 보러 가는 그 뭐야 도적들. 메이플 스토리 옛날에 했을 때 도적들 특 다크 사이트 배우자마자 그 주니어 발록 구경하러 가다가 번개 맞고 존나 운 다음에 이지랄 하고 있었다니까. 못 들어가네. 근데 여기 그쵸? 아, 잡혀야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어? 뭔가 좆된 것 같은 느낌이 든. 구경 좀 하다 갈게요. 아유, 공손하게 앉아있어, 싸가지 없게. 아유, 왜 이렇게 어울리지 않게 공손하게 있냐 얘는. 푸리나. 아이, 귀엽네. 남캐 혐의라기엔 파티가 남캐가 3명이야 임마. 와, 저건 뭐야? 졸라 뭔가 절대 다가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이거 다가가야지. 그러면은 이런 게임 하다 보면 이런 게 궁금해지는 게 당연한 거야. 살짝 다가가기가 힘들어 지금. 다가가기 너무 힘든데? <laughs> 뭐 못 들어가? 아, 그래? 오늘 여기까지 하고 원신 재밌게 하고 있으니까 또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뭐 케이야 꿈 거야. 자, 그럼 여러분들
형 가기 전에 시청자에게 뽀뽀해줘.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준비 됐어요? 컴퓨터 모니터에다가 입 준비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단히 미쳤네.